안녕하세요. Raean 농장입니다. 감자가 냉해를 입었었는데 싹이 새로 나와가지고 지금 요만큼 자랐습니다. 오늘은 순치기 하고 웃거름을 주려고 합니다. 감자싹 한두 개를 남겨두고 순치기를 해야 감자가 굵고 많이 달린답니다. 저는 감자 싹 두 개를 남겨놓고 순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위로 자르지 않고 이게 손을 눌러주고 이렇게 뽑으면 이렇게 나오거든요. 이렇게 나오네요. 이게 감자를 누르고 순을 뽑아야지, 안 그러면 감자가 흔들려서 몸살을 하면 안 좋겠죠. 감자가 벌써 이렇게 달리기 시작하고 있습니다. 얼른 순치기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굵은 감자를 위해서는. 제가 감자를 새 두둑에 6줄을 심었는데 이쪽 세 줄은 두 줄기를 남겨놨고요. 이쪽 세 줄은 세 줄기를 남겨놨습니다. 나중에 수확량이 어떻게 될지 비교하기 위해서 그랬는데 나중 결과를 봐야겠죠. 웃거름을 안 줘도 된다고 하는데 올 봄에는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아마 비료 성분이, 거름 성분이 많이 유실됐을 것 같아 가지고 웃거름을 줄 건데, 웃거름으로 고추 전용 비료에다가 황산가리 좀 섞었거든요. 그러면은 감자 전용 비료하고 얼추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. 비료를 주고 물을 줘야 되는데 내일 모레 비 소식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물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